이게 진부령 정상에 있어요. 황태가 비싼 이유가 뭐냐면 삼월쯤에 러시아 이쪽에서 잡은 명태들이 부산에서 그걸 받아서 고성까지 와서 작업을 오월부터 유월, 칠월 이런 식으로 해서 냉동 창고에 넣어놨다가 십이월 중순부터 여기 이월, 삼월 정도까지 여기다 갖다 거는 거예요. 이렇게. 삼십만 마리 됩니다. 삼십만 마리.
이 우리나라 온양어선들이 예, 러시아나 그 알래스카 이렇게 먼 바다에 베링해나 이렇게 바다에 가서 우리나라 배들 온양어선들이 오면은 그걸 그 생물을 사는 거예요, 저희가.
음,
그 생물을 사서 어 바로 이제 이십오 톤짜리 화물에다 실어서 어 거, 이제 거진으로 오는 거죠. 거진 이제 할복장으로 가요, 그게. 할복해서 포를 두 마리씩 끼서 급냉으로 들어가면은 그럼 그게 꽁꽁 얼어요. 꽁꽁 얼으면은 그걸 박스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음,
예를 들어서 어 사월 달에 왔는데 오월 달에 작업을 했다. 그럼 오월 달 작업을 해서 급냉에 들어가, 우리 냉동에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면은 덕장에 올라가는 시기가 한 육 개월, 육, 칠 개월 걸려요. 그게 이제 십이월 아마 크리스마스 지나면 소한추위가 오잖아요. 그때 올라가요. 어, 덕장에.
음,
십이월 한 이십 일쯤 돼서 올라가면은 얘가 이제 사월 초에 나, 나와요. 삼, 사 개월을 이제, 예, 덕장에서 말리는 거예요.
음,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이렇게 말려가지고 이제 사월 달에 내려오면은 또 바로 냉장에 들어가요. 요즘은 약 처리를 안 하니까, 예, 전부 친환경적으로 하는 거니까 그냥 냉, 냉장에 들어가서 또 이제 이걸 또 수작업을 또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아,
이 작업비가 더 들어가요, 작업비가.
그렇겠어요.
예, 이렇게 통마리가 덕장에서 내려오면은 그거를 이제 요렇게 작업을 또 패는 거예요.
음, 음, 요렇게.
예, 납작하게 포를 만드는 거예요. 이게 전부 수작업으로 하는 거예요.
그니까.
손으로 전부 갈라서 뼈 바르고 안에 이물, 이물질 싹 제거하고 이렇게 이제 깨끗하게 만들어서 이걸 또 말려가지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포장을 하죠. 또 다시 숙성을 시키는데 숙성시키는 시, 시기가 한 한두 달 정도? 그래서 지금 나오는 거예요. 작년에 말린 거예요. 예,
요렇게 되기까지 일 년 반.
예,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와.